우리 김상진 단장님 파란만장하게 사셨는데, 물론 나도 파란만장하지만 <laughs> 오늘 그 무죄 맞으셨다면서.
네, 오늘 저기 무죄 받았어요.
예,
그게 지금 소녀상 쪽에서 그 소녀상 지키는 반일행동 쪽 여자애들이 고소한 건인데 사건 같지도 않은 사건인데 그게 재판까지 넘어가가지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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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지금 재판 몇 개나 받은 거예요, 지금?
아직도 많이 남았어요.
아직도 많아요. 하, 솔직히 그 보수해가지고, 아니, 그 좌파 애들은 그 민변도 붙여주고 그런다는데, 그 진짜 변호사 구하기도 힘들고 그런데,
네. 아니 나는 변호사 한 번 할 때마다 매 건마다 무조건 300만 원.
응, 응. 야, 그, 근데 우리 솔직히 국민의힘에서 너무 신경을 안 써줘요.
한 건, 한 건 생길 때마다 무조건 너무 안 써요.
나는 그래서 지금 검사 출신이니까 내가 물어보고 싶은 거예요.
아, 변호사, 그런, 아, 그래요?
아이, 그 거의 신경 안 써주죠. 그럼요. 제가 옛날에 홍준표 당대표 할 적에도 내가 그 가고 했었는데, 제 사건 들여다보지도 않고 그러더라고, 이제.
음,
아, 우리 그 혹시 검사 출신이니까, 우리 그 혹시 아스팔트에서 이렇게 고소고발 당하시는 분들을 위해 가지고 뭔가 좀 해주실 만한 게 뭐 없으실까?
그거는 상당히 저는 좀 문제가 있다고 보네요.
응.
보수를 위해서, 뭐, 개인의 이익을 위한 것도 아니고, 개인의 일탈 행위도 아니고, 나름대로 이제 보수 이념을 위해서 행동하다가 그런 법적인 문제가 생겼으면 당연히 거기에 대해서는 케어를 해줘야 되는 게 맞는데, 지금 말씀 들어보니까 이제 다 개인적으로 알아서 하신다는 거잖아.
그렇죠. 예. 그렇죠. 예. 예. 저는 집 두 채 날렸다니까요. 재명이권 때문에.
저도 변호사비만 한 1억 넘게?
<laughs>
한 1억 5천?
어마어마하게 깨죠.
네.
그리고 이제 그것도 그거지만 엄청 이게 뭐라 그러죠? 이게 권력과의 싸움이 얼마나 힘드냐면 변호사도 실은 잘 붙으려고도 안 해요. 그 이재명 같은 경우에는 피하고 도망간 경우도 있고 그러더라고요. 그 정도로.
제가 오늘 두 분 말씀을 들으니 참 여러 가지로 좀 착잡하네요. 예. 제가 그래서 제가 국회에 가게 되면은 제가 뜻 있는 법조인들을 좀 규합을 해서 뭐 변호사겠죠.
예. 예. 예.
뭐 판사나 검사나 할 수는 없으니까 뜻 있는 이제 변호사들을 규합을 해서 우리 뭐 아스팔트뿐만 아니라 나름 뭐 이렇게 보수를 위해서 투쟁하시는 분들, 필드에서 뛰시는 분들을 위해서 법률적 조력을 줄 수 있는 그런 걸 한번 제가 연구를 좀 해보겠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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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진짜로요?
아, 진짜 그래야죠. 그래야 하죠. 아까 방금 말씀했던 민변을 해주니까 열심히 하지.
그러니까요.
이거 뭐, 안 그러면 뭐 믿는 구석이 있어야 될 거 아닙니까? 그죠?
제가 이제 여담인데 예전에 제 사건 좀 터지고 나서 우리 박근혜 대통령 탄핵되고 고영태인가 뭔가 하는 애가 나와가지고 증인을 할 때 그때 그 붙은 변호사 18명인가 그래요.
네. 펜싱 선수.
예, 그 이제 고영태가 이제 그 무슨 나름대로 그 뭐라 그랬지?
네. 네.
공익제보자식으로 나와가지고 할 적에
예, 예, 예.
아,
그때 붙은 변호사가 한 열 몇 명이 돼요. 내가 하도 기가 차가지고 야, 고영태는 저렇게 18명 다 붙었는데 씨발 나는 뭐냐 이러면서.
<laughs> 난리를 쳤던 기억이 나요.
아, 그거는 참 어이가 없습니다. 어이가 없습니다.
그 정도로 힘들었었어.
네.
그리고 국민의힘이 율사가 한 35% 된다고 그러더라고요. 국민의힘 정당이. 근데 그렇게 많은데도 불구하고 이 케어를 안 해주니까 율사가 많은 건 뭐예요? 우리가 실질적으로 돈 받는 게 하나도 없는데, 우리가 뭐 국회의원 할 사람도 아닌데 이렇게 띄워주는 사람들이 있으니까 정권도 재창출이 되고 하는데 그 소통관들 진짜 많더라고요.
어,
천대를 안 했으면 좋겠어요.
맞아.
<laughs>
그거는 사실 그래서는 안 되죠.
예.
그래서는 안 되고, 제가 하여튼 가게 되면 그분께 반드시 하여튼 약속을 하겠습니다. 예,
네,
야, 아유,
예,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국민의힘 법률지원단.
야, 법률
네,
네.
지원단.
법률지원단.
뭐, 이름이 어떻게 됐든 간에 하여튼 좀 뒤에서 법률적으로 좀 케어를 할 수 있는 그런 한번 조직 내지 그룹을 만들어야죠.
음.
예.
그런 게 없으니까 혼자 다 감당하려면 진짜 힘들어요, 지금.
맞습니다. 맞습니다. 예.
저도 진짜 힘들거든요.
뭐.
아니, 우리 뭐, 김상진 단장도 내 첫째 알겠지만, 내가 처음부터 이렇게 뚱뚱한 게 아니에요, 지금. 스트레스 받아가지고 한 30kg 찐 거예요.
예, 스트레스 받았어요.
아니, 우리 김상진 단장이 저 처음 만났을 때 이재명 쪽에서 보는 스파이인 줄 알았을 때잖아.
아이고,
미녀 스파이. <laughs> 지금은 상상도 못할 일인데, 한 3, 40kg가 쪘다니까요, 스트레스로.
참, 참, 참 웃음은 나오지만 가슴 아픈 이야기네요.
에휴, 말도 마세요, 진짜.
예, 예, 맞습니다. 예.
아, 진짜 개고생했어요. 야, 그냥 그때 당시에 그런 진짜 서러웠었는데, 야, 이런 얘기 들으니까 그래도 진짜 기분은 좋네요.
음,
그게 진짜 가장 필요한 거거든, 우리한테는.
네, 아니, 맞습니다. 예.
예, 그게.
우리
변호사는 일단 뭐 기본이 몇백부터 몇천까지니까.
활동가들한테 진짜 필요하죠.
네.
그게 제일 필요한 것 같아, 보니까는.
네, 고맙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이거는 이제 편집으로 해달라고.